소강호의 정파와 사파에 대해 말씀드렸고, 이번엔 임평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임평지는 한국을 상징하죠. 임평지의 집 대문 앞에 선을 긋고 이 선을 한 발짝이라도 넘으면 무조건 죽인다 라는 설정이 나오는데요. 이 금단의 선, 금단의 이 선 긋기는 삼팔선이고 휴전선입니다. 우리 한국의 절반에 삼팔선 휴전선을 그어놓고 이 선을 넘으면 절대로 안 된다, 죽인다, 이런 금지선이, 금지선이 그어지는 거죠. 이것이 삼팔선 휴전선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임평지의 집안에 쾌속검법인 벽사검보가 등장하는데요. 벽사검, 임평지 집안의 이 벽사검보는 익히려면 또 거세가 필요합니다. 지난 시간에 규화보전과 마찬가지로 거세를, 이 규화보전에서 갈라져 나온 벽사검보도 거세를 할 필요가 있는데, 이 거세란 국제적인 무대의 황제인 미국의 자존심을 꺾고 속국이 되는 것을 상징합니다. 정치적으로 마치 환관이 거세를 하고 황제를 섬기듯이 정치적으로 미국의 자존심을 꺾고 속국이 되고, 그럼으로써 엄청나게 빠른 경제발전을 이루는 것이죠. 쾌속검법처럼 엄청 빠른 경제발전입니다. 한국은 대대로 황제국인 중국을 섬겨온 속국이었죠. 그렇듯이 이 한국과 같이 임평지의 가문은 중국을 섬기는 거세가 필요한 벽사검보, 이 벽사검보를 가문에 대대로 내려오는 비밀스러운 보물이었죠. 이 한국처럼 속국이었던, 중국의 속국이었던 한국처럼 임평지 집안의 벽사검보, 거세를 필요로 하는 벽사검보가 대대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이 벽사검보를 빼앗기 위해 무림에서 갖은 모략이 벌어지죠. 화산파의 장문인 위선자 악불군도 음모를 벌입니다. 이상 임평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